나나, 괴한에 되레 피소, 정당방위, 살인미수 주장. 연기자 나나의 자택에 침입했던 강도가 오히려 나나를 역고소하며 논란이 일고 있다. 지난해 11월 15일 새벽 6시경 A씨는 사다리를 타고 베란다를 넘어 경기도 구리시 나나의 자택에 무단 침입했다. 흉기를 들고 금전을 요구한 A씨는 나나와 모친을 위협하며 강도 행위를 시도했다. 순간적인 몸싸움 끝에 나나는 A씨를 제압했고 곧바로 112에 신고해 경찰이 출동했다. 이 과정에서 나나와 어머니는 팔과 어깨 등에 가벼운 찰과상과 타박상을 입었다. A씨 역시 턱 부위에 열상을 입었으나 생명에 지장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다. 경찰은 사건 현장 조사와 CCTV, 목격 진술 등을 종합한 결과 나나의 행위를 형법 제21조 제1항 정당방위로 판단했다. 즉, 급박한 위기 상황에서 자신과 가족의 생명 신체를 보호하기 위한 필요한 방어행위였다는 결론을 내렸다. 특히 나나는 흉기를 든 침입자를 제압하는 과정에서 과도한 폭력을 행사하지 않았으며 피해자에게 심각한 상해를 가하지 않았다고 봤다. 그러나 A씨 측은 전혀 다른 주장을 펼치고 있다. A씨는 지난해 말 나나를 특수상해와 살인미수 혐의로 검찰에 고소했다. 그는 나나가 자신을 제압하는 과정에서 의도적으로 생명을 위협하는 행위를 했다며 살인미수라는 극단적인 혐의를 적용했다. A씨의 변호인은 피고인이 흉기를 들고 있었다는 점은 인정하나 실제 행사되지 않았고 나나의 대응이 과잉이었다고 주장하고 있다. 이에 대해 나나의 소속사 서브라임은 2일 공식 입장문을 통해 강하게 반박했다. 피해자가 유명인이라는 점을 악용하여 반인륜적인 행위로 2차 피해를 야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속사는 수사기관의 철저한 조사 결과 가해자의 범죄 사실이 명확히 확인된 바 있다 면서 흉기로 무장한 침입자가 들어온 순간 나나와 가족은 극심한 공포와 위협을 느꼈다 고 설명했다. 이어 육체적 상처뿐 아니라 정신적 고통은 현재까지도 계속되고 있다 며 그럼에도 A씨는 반성의 태도를 전혀 보이지 않고 있다 고 지적했다. 소속사는 가해자에 대해 민형사상 모든 가능한 법적 조치를 강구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강도 사건을 넘어 정당방위와 과잉방어의 경계선을 두고 법적 공방으로 비화될 가능성이 커졌다. 법조계 전문가들은 정당방위 성립 여부는 당시 상황에서 급박성, 필요성, 상당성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했는지로 판단한다 고 설명한다. 특히 흉기를 든 침입자를 제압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상해는 대부분 정당방위로 인정되는 경향이 강하다며 A씨의 살인미수 주장은 받아들여지기 어려울 것이라는 의견을 내놓았다. 한편 나나는 이번 사건 이후 공식 활동을 최소화하고 있으며 현재 심리상담과 치료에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소속사 관계자는 나나는 여전히 악몽을 꾸고 밤에 혼자 있을 때 불안 증세를 보인다 며 정신적 회복이 최우선이라고 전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나나 언니가 너무 무서웠을 텐데 용기 내서 제압한 게 대단하다는 응원이 쏟아지고 있다. 동시에 피해자가 오히려 피소당하는 현실이 너무 억울하다, 강도가 왜 피해자 행세를 하냐는 분노의 목소리도 적지 않다. 사건이 발생한 지 2달 가까이 지났지만 오히려 피해자인 나나가 피소당한 상황이 더 큰 충격과 논란을 낳고 있다. 법원은 앞으로 진행될 고소사건에서 정당방위 성립 여부를 면밀히 따져볼 전망이다. 만약 A씨의 주장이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그는 강도 특수협박 주거침입 등 기존 혐의에 더해 무고죄까지 추가될 가능성이 높다. 반대로 나나 측의 과잉방어 논란이 인정된다면 형사상 책임을 일부 질 수 있으나 현재까지 드러난 정황으로는 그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게 대부분 전문가들의 의견이다. 어느 쪽이든 이번 사건은 정당방위라는 법리적 개념이 현대사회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다. 특히 여성 1인 가구나 연예인 자택이 강도의 표적이 되기 쉬운 현실 속에서 피해자가 스스로를 보호한 행위가 오히려 범죄로 뒤집어 씌워질 수 있다는 점은 사회적으로도 많은 논의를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인다. 나나와 가족은 지금도 깊은 상처를 안고 있으며 정신적 육체적 회복을 위해 조용히 시간을 보내고 있다. 이제 남은 것은 법원의 판단과 사회가 피해자를 어떻게 지켜줄 것인가 하는 문제다. 강도가 피해자를 고소하는 아이러니한 상황. 그 끝은 과연 어디로 향할 것인가? 전 국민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